네, 오늘 금요일 저녁 저희 성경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라고 하면 언제이죠? 우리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라는 표현이 어디 나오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자, 우리 크고 두렵다라고 하는 표현은 저희가 배운 대로 크고 두려운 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한번 복습하는 차원에서 크고 두려운 것의 첫 번째가 뭐죠? 크고 두려운 광야길이라고 말했죠. 그렇죠? 크고 두려운 광야길. 그리고 다니엘서 9장에 가면 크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은 말라기서 4장 5절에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를 두려워하라고 했어요? 몸은 죽여도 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뭐라 그랬죠? 몸과 혼을 능히 어디에? 지옥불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자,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여기에 지옥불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언급을 하셨어요. 몸을 죽이고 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너희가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누구를 두려워해라? 몸과 혼을 지옥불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지옥불에 멸망을 당하게 되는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죠? 계시록에 가면, 계시록 20장 여기 9절에 가면 뭐가 나와요? 이제 마지막 끝에 가서 누가 부활하죠? 심판의 부활. 자, 심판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가 어디에 나옵니까? 요한복음 5장에 우리가 29절인가요? 거기에 가면 뭐라고 나오죠? 선한 일을 행한 자는 무슨 부활로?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유다서에 가면 악한 천사들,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떠난 천사들은 언제까지 가두어 두신다고 말했죠? 심판의 큰 날까지 흑암에 가두어 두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성경 구절이 어디에 나오나요? 제가 지금 바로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유다서 6절에, 예, 유다서 6절에 가면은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을 큰 날에 언제까지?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어 두셨다라고 말했는데, 자, 지금 사단을 무저갱에 던져놓고 인치고 잠가버리죠. 그리고 나서 그 마귀가 언제 잠깐 놓이죠? 천년이 지난 다음에. 그래서 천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이 악한 자들이 곡과 마곡이 막 일어나가지고 하나님의 도성을 포위하게 되었을 때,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하늘에서 예, 유황불이 내려와서 그 악인들을 다 소멸하는데, 그것을 몇 번째 사망이라고 불렀죠? 예, 두 번째 사망이다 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유다서 6절에서 여기에 심판의 큰 날이다라고 말했어요. 큰 날. 그렇죠? 자, 그래서 큰 날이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이거는 언제를 가리키는 거예요? 몇 년도를 가리킬까요? 여기에서는 서기 3030년을 가리키겠죠. 그렇죠? 자, 서기 3030년이라고 하는 것은 천년기가 지나가고 나서 그때 여호와의 큰 날이 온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이거를 지옥불이라고 지금 설명을 하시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 큰 날이 몇 번 나오죠? 큰 날이 요한복음 7장 37절에 명절 마지막 날, 곧 큰 날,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께서 일어나서 큰 소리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이 마른 자는 내게 와서 마셔라. 그래서 여기 요한복음 7장 37절에 말씀하시는 명절 마지막 날 큰 날은 언제를 가리키는 거예요? 2022년도. 그렇죠? 자, 그리고 또 한 번이 언제 있어요? 요한복음 19장 31절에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시체를 십자가 위에 두지 않고 빨리 내려서 장사 지내려고 했다라고 하는 말씀에서 여기는 몇 월 며칠이죠? 1월 아빕월 15일이죠. 그리고 아빕월 15일 날 주님께서 재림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는데, 요거는 몇 년도를 가리키는 거예요? 2030년 4월 18일. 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 여호와의 두렵고 크고 두려운 날은 3030년을 가리키는 것이 전체적인 그림에서는 확실한 거죠. 그런데 지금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 말하는 것은 2022년도이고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말하는 것은 2030년 4월 18일인데, 요 각각의 날짜가 갖고 있는 의미가 뭘까요?
자, 여기에는 뭐랬어요? 명절 마지막 날이라고 말했죠. 마지막 날. 그렇죠? 마지막 날. 그리고 여기에는 요거는 이제 보름달이 뜨는 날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함께 마가복음에 가서 볼게요. 마가복음 3장 2절에 보면은요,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자, 우리 마가복음 3장에 가면 사람들이 예수를 송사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자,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마가복음 3장 2절에 이게 집사님께서 보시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우리 마가복음 3장 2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은요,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안식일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마가복음 3장 2절. 여기 뭐라 그랬죠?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근데 요 안식일이 뭐냐면 안식일들이에요. 안식일들. 자, 여기 안식일들이라고 이렇게 원어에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 우리 지금 이 2030년을 기준으로 해서 안식년이 몇 번 있어요? 안식년이 2022년도가 안식년이고, 그 다음 언제죠? 예, 2029년도가 또 안식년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계시록 18장에 가면은요, 1절에 보게 되면 이 일 후에 하늘에서 또 다른 힘센 천사가 내려오는데 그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온 땅이 어떻게 된다? 환하여지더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2029년도는 안식일이고 2022년도도 안식일인데, 여기에 보면 오른손 마른 자를 고쳐주실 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식일들에 어떤 이 사람을 고쳐주시는가 엿보거늘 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말하는 건 뭐냐면 2022년도 또 2029년도 요 두 번의 안식년을 다 가리키고 있는 것인데, 2022년도에도 주님께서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2029년도에도 회복을 시켜 주신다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겠죠. 그런데 요거는 먼저 누구일까요? 기독교인들.
그리고 여기는 언제일까요? 요거는 이방인들, 예, 이방인들을 고쳐주신다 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들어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안식일들에 예수님께서 사람을 여기 뭐라 그랬죠? 회복시켜 주시는가? 엿보거늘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여호와의 큰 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영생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언제 결정이 되는 거예요? 3030년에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고 2030년에 영생에 들어가는 사람이 결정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에 대해서는 좀 더 빨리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경고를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요 2022년도를 여기에 보면은 뭐라 그랬어요? 마지막 날. 그래서 마리아가 뭐라고 말했어요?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 줄을 내가 믿나이다 라고 하는 말을 했는데, 우리 성도들의 육체의 부활은 2030년에 있게 될 것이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부활하는 건 언제예요? 사실상 2022년도에 우리가 영적인 부활을 경험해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은요, 결국은 이 3030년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서 어떻게 하겠다? 선지자 엘리야가 하는 사명은 뭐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예비하게 되는 사명이 이 선지자 엘리야에게 있는 것인데, 요게 누가복음 1장 17절에서 가브리엘 천사가, 가브리엘이 무슨 뜻이죠? 힘센 천사, 예, 강한 천사, 예, 강한 천사가 와서 엘리야의 기별을 설명할 때 엘리야가 와서 주님을 위한 백성을 예비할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근데 이 예비가 언제 이루어지는가? 이것은 1000년 기간 동안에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데, 요 예비라고 하는 단어가 어디에 똑같이 나오죠? 계시록 21장 2절에 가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데 그 예비한 모습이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지구 역사 마지막 때 제가 지금 이 말씀드리는 내용이 많은 분들한테 마음 가운데 걸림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메시지가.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자세하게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갖고 계신 계획은 뭐냐면 엘리야를 보내서 엘리야의 기별을 통해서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고 그 다음에 그 알곡을 가지고 1000년 동안의 어린 양의 신부로 예비하는 기간이 지나가고 나서 그 다음에 어린 양의 혼인식에 들어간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이 예수님의 재림 사건, 이 재림 사건이라고 하는 그 재림은 엘리야가 옴으로써 시작이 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주님께서 마태복음 24장 45절과 47절에 여기 맡긴다라고 하는 말씀이 두 번 나와요. 맡긴다. 자, 맡긴다라는 게 무슨 말로 나오죠? 지혜롭고 충성된 청지기에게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겨서 그리고 회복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데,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뭐라고 말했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이 뭐라고 물어봤죠? 이스라엘의 나라를 회복하시는 것이 지금인가요? 언제인지 궁금하니까 물어봤어요. 언제 회복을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7장 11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엘리야가 와서 이제 회복을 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자, 침례 요한은 마태복음 14장에서 죽었어요. 그래서 침례 요한이 죽고 난 다음에 마태복음 17장 11절에서 예수님께서 미래 시제로 말씀하시기를 이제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할 것인데 그 회복하게 되는 날은 몇째 날이에요? 우리가 아까 본 대로 마가복음 3장 2절에서 안식일에, 그렇죠? 예, 안식일에 회복을 한다. 근데 이 안식일이 뜻하는 건 또 무슨 뜻이 있어요? 일곱 번째 천년기 동안에, 이 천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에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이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를 다 찾아보게 되면 안식일과 연관되어져 있고 또 소경의 눈을 뜨게 해준 사건과 연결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엘리야를 보내신다라고 하는 표현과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너의 왕이 임하나니 그분은 겸손하시기 때문에 나귀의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과 엘리야를 보낸다라고 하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 처소를 예비하면 오신다라고 하는 것은 3030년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3030년에 이루어지게 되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주님께서 1000년 먼저 엘리야를 보내셔서 엘리야가 모든 것을 회복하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저희들에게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함께 보려고 하는 말씀은요, 사도행전 7장을 봐야 되는데, 자, 지금 이 맡긴다라고 하는 단어가 사도행전 7장에 또 나오거든요. 사도행전 7장 10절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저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치리자로 맡겼으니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 7장 10절에 여기 보게 되면, 사도행전 7장 10절에 보면은요, 바로가 요셉에게 모든 것을 맡겼다. 여기 이제 맡긴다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맡긴다. 그래서 이 맡긴다라고 하는 단어는요, 회복한다라고 하는 단어랑 어근이 같아요. 근데 사도행전 7장 10절에 오니까 바로가 요셉을 자기 온 집에 다스리는 자로 맡겼다, 세웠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맡겼다라고 하는 단어인데, 지금 이 요셉이 경험했던 그 총리의 직분은 이 마지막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14년에 대한 비밀이에요. 14년. 14년. 예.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41장에 가면은요, 바로가 요셉에게 총리 직분을 주면서 했던 말이 뭐죠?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이 보좌뿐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는데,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하는 말이 여기 이제 41장 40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나의 집을 치리하라. 내 백성이 다 내 명을 복종하리니 나는 너보다 높음이 보좌뿐이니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는데, 요셉이 이제 형들을 만났을 때 이렇게 말했어요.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버지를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라고 이렇게 요셉이 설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말씀하신 요게 다 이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바로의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인으로 삼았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것이 결국은 지금 우리 맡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엘리야에게 모든 걸 맡긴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바로가 요셉에게 모든 것을 맡겼다 라고 하는 말씀인데, 우리 여기 창세기에 보게 되면 요셉이 팔려가서 맨 처음에 감옥에서 나올 때 어떻게 나왔는가 하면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있었죠. 그런데 둘이 꿈을 꾸었는데 한 사람은 복직되고 한 사람은 죽었어요. 근데 그 죽게 되고 복직되었던 그 날짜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3일이라고 말했어요. 제3일. 제3일은 바로의 탄일이라고 그랬어요. 탄일, 탄신일. 자, 그래서 여기에 요 제3일은 뭐냐면요, 세 번째 날이라고 하는 뜻인데, 이 세 번째 날이 의미하는 것은 여기에서는 이 지구 역사가 전부 다 3000년, 그러니까 십자가부터 3000년이라고 말했을 때 1000년, 2000년, 그리고 세 번째 천년기가 들어가게 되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술 맡은 관원장은 구원을 받고 떡 맡은 관원장은 멸망으로 들어간다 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것인데, 우리가 여기 창세기 41장에 가면 그 사건이 있고 나서 만 2년이 지나간 다음에 바로가 꿈을 꿔요. 근데 그 꿈의 내용이 뭐였어요? 일곱 이삭, 그리고 일곱 황소. 이것이 전부 다 말하는 게 뭐죠? 7년 동안의 풍년, 7년 동안의 흉년에 관한 것인데, 이 꿈에 대해서 요셉이 해석하게 되면서 요셉이 이 통치하는 통치자로 올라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지금 이 요셉의 통치 또는 엘리야의 통치가 이 14년은 2016년부터 그리고 2029년까지가 요게 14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2015년도에 있었던 것이 테트라드인데, 요 테트라드 사건을 통해서 이제 주님께서 마지막 예언의 성취로서 내가 이제 엘리야를 보낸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엘리야가 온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했어요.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있으면 과실을 많이 맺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결국은 주님께서 엘리야의 심령 가운데 역사하셔서 그분의 뜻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여기에 들어있는 것인데, 엘리야가 떠나가는 건 언제예요? 엘리야가 떠나가는 이야기가 어디에 나오죠? 우리 요한복음에 가면 나와요. 요한복음 12장 36절에 가면, 자, 요한복음 12장 36절에 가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라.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어떻게 했죠? 예수께서 저희를 떠나가셔서 숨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결국은 엘리야가 떠나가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인데, 요한복음 12장 12절에 나오는 나귀를 타고 입성하신 사건이 이게 2022년도거든요. 그래서 2022년도가 지난 다음에는 엘리야가 떠나가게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누가복음 17장 22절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가 인자의 날들 중에서 하루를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게 되는 날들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 이 내용을 이해를 하시게 되면 우리가 지금 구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엘리야의 기별을 깨닫는 거예요. 자, 우리 마태복음 25장 31절에 가면 이렇게 말했어요. 31절에 엘리야가 와서 만국을 다 모아놓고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양은 오른쪽에 염소는 왼쪽에 둘 것인데 오른편에 있는 양들을 데리고 1000년 동안에 어린 양의 아내로 예비를 시킬 것이고 1000년이 지나가게 되면 이제 어린 양의 혼인식에 그 신부를 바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드린 설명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느 정도 납득이 될지 모르겠는데요. 말씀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볼수록 예수님의 뜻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갖고 계신 계획을 분명히 알아야 우리가 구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노아의 날들과 마찬가지로 엘리야의 날들도 역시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엘리야의 기별이 선포가 되고 엘리야의 날들은 2023년도 봄이 되면 끝난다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구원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엘리야의 기별을 깨닫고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기별은 요한복음 1장 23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길을 곧게 하라. 주님의 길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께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한 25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노트에다가 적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은 성경 구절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누가복음 20장 21절, 그리고 마가복음 12장 14절, 그리고 마태복음 22장 16절. 자, 요 세 구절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님께서 가르치셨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길이에요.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길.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께, 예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무엇인지 똑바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길을 사람들에게 가르치십니다라고 고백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보냄을 받게 되면 우리들도 역시 하나님의 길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야 돼요. 근데 이 하나님의 길이 뭐냐? 하나님의 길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 그것이 바로 인자의 징조라고 말씀하셨어요. 인자의 징조. 그래서 우리가 인자의 징조가 지금 현재 하늘에서 비치고 있는데 이것을 깨닫는 자들이 영생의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께서 이 말씀을 깊은 관심을 갖고 연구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추수꾼으로 활동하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